은행에 본인 명의 통장을 개설하고 필요한 만큼 돈을 예금하고 그때그때마다 입출금하거나 송금하여 필요한 곳에 사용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아마 대부분 분들이 직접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보다는 본인이 거래하는 은행에 계좌를 개설하고 돈을 넣어두는 경우가 훨씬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국내 대부분 은행이 해당되며 계좌에 돈을 넣어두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관련 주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국민 대부분이 이용하는 은행에서 올해부터 새롭게 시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발표되는 새로운 시행 소식들을 미리 잘 알고 계시면 은행을 이용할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데요. 오늘 소식에 앞서 2024년부터 19개 은행에서 새롭게 시행한 제도에 대해서 먼저 안내드릴게요. 누구나 해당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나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열심히 모은 돈을 은행에 예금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은행에 예금한 돈을 한순간에 모두 잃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나는 해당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누구나 자칫하면 예금한 모든 전 재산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언젠가부터 휴대폰으로 오는 낯선 전화 한 통 문자 하나로 금전적으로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3년에 보이스피싱 피해자 수는 감소했지만 피해 금액은 2022년 대비해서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1인당 입은 피해액이 증가하면서 작년 한 해 동안 1,965억 원에 달하는 피해 금액이 발생한 것인데요. 1인당 1,000만 원 이상 피해를 입거나 1억 원 이상의 매우 큰 금액의 피해를 입은 경우도 2022년 대비하여 2023년 더욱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사기 유형이 있지만 그중 여전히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은 정부와 공공기관을 사칭하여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바꿔주거나 이자 및 세금 환급을 해주겠다며 개인의 중요한 금융정보를 탈취하여 금전적인 피해를 발생시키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한 메신저 피싱으로 인한 피해도 여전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녀인 척하면서 접근하여 휴대폰 액정 교체 비용을 요구하거나 납치로 속여 거액의 돈을 탈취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AI 기술의 발달로 자녀의 목소리를 사칭하여 그대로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는 사기 수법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입은 연령대는 60대 이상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은 50대, 40대 순입니다. 여전히 많은 분들이 조심한다 하더라도 새로운 유형의 사기 수법이 기승을 부림에 따라 많은 금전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들어본 내용이시겠지만 휴대폰으로 전송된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가짜 페이지로 이동하거나 악성 앱이 설치되어 저장되어 있는 개인의 중요한 금융정보가 모두 탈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 금액이 발생했을 때 그동안은 보상받을 방법이 막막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보이스피싱 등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을 때 은행의 신청을 통해 배상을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올해부터 은행이 책임 분담 기준에 따라 합리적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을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19개 은행에서 시행합니다. 국민, 신한, 하나, 우리, SC, 기업, 농협, 수협, 경남, 부산, 대구, 전북, 광주, 제주, 카카오, K뱅크, 토스입니다. 단 피해가 발생했을 때 배상 신청을 해야 하고 은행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제출하면 배상 비율이 결정되고 배상 금액이 지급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배상 비율을 결정하는 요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휴대폰의 중요한 개인정보인 신분증 사진, 계좌 비밀번호 등을 저장했다고 판단되면 피해 배상이 낮아질 수 있고, 반대로 즉시 피해 사실을 은행에 알렸고 지연 이체 서비스, 입금 계좌 지정 서비스, 단말기 지정 서비스 등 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한 부분이 있었다면 배상 비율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단계적으로 제2금융권도 참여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월부터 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두신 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인데요. 금융사기 피해가 발생했을 때 반드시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은행 계좌에서 돈이 원치 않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빠르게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보유하고 있는 은행 계좌가 다르죠. 보통은 한 개 은행에 하나의 계좌만 갖고 있기보다는 여러 은행에 여러 계좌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A은행 예금한 돈이 1차 피해가 발생했다면 B와 C은행에 예금되어 있는 돈의 2차, 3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빠르게 본인 명의 계좌 지급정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각각 은행에 연락해서 지급정지 신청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시간이 지체되기도 해서 추가적인 피해에 대한 우려도 있었는데요. 2022년부터 금융소비자가 본인 명의 모든 계좌를 한 번에 일괄 지급정지 신청을 하거나 선택해서 지급정지 신청을 할 수 있는 본인 계좌 일괄 지급정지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하도록 했었는데요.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다 보니 디지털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분들은 빠르게 신청이 어려웠습니다. 23년 7월부터 오프라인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오프라인 영업점을 방문해서 신청하거나 고객센터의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급 정지를 신청한 다음 해제를 원할 경우에는 전화로는 어렵고 거래하는 금융회사 영업점에 방문해서 해제 신청해야 합니다. 현재 본인 명의 계좌 일괄 지급정지를 이용할 수 있는 금융회사는 은행 19개사와 증권사 23개사, 제2금융권 7개사가 있습니다. 은행 계좌에 돈을 입금한 분들이라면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제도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해당 제도를 이용할 일이 생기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혹시라도 피해가 발생했을 때 본인뿐만 아니라 자녀, 부모님이 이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신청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